아모림 명장 그동안 까서 죄송합니다.
야, 인지가 왜 그래? 정신 차려.
뭐야! 뭐야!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 뭐야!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몇 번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프리미어리그 피엘 십일 라운드 토트넘 홈에서 펼쳐지는 토트넘 대 맨유 특별 해설위원 감스트입니다. 맨유가 노팅엄하고 경기를 했는데 비겼습니다. 잘 따라갔는데 굉장히 좀 아쉬운 경기가 아니었나. 사실 출발이 좋지 않은 게 아니라 이번 시즌도 망했다는 얘기가 초반부터 들렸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랑 승점이 같습니다. 오늘 경기를 이기면 우리가 이 등까지 점프가 가능합니다. 쿠팡플레이 시청률 일 위 토트넘, 이 등 맨유, 이 두 명이 토요일 아홉 시 반에, 오늘 웬만해서는 제가 봤을 때 모두가 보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스포츠 패스, 예, 지금 친구들에게도 권해주시고, 한 팀이 독주하면 재미없거든요. 물론 지금 아스날이 독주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승점 나머지가 비슷하고 맨유 팬들도 이번 시즌은 지금 아모림이 갑자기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달의 감독 아모림이 받았습니다. 이달의 선수 음뵈모가 받았습니다. 이거 미쳤죠? 음뵈모가 요즘 제일 잘하죠, 사실. 자, 일단 그러면 제가 항상 화장실을 갔을 때 어찌됐든 경기를 지지 않았던 걸 알고 있는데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책님, 오늘 맨유가 토트넘 이기나요? 칼날을 예리, 예리하게 다듬어라? 칼날을 예리하게, 예리하게 다듬어라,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어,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그리고 감스트 예측은요, 저는 오늘 비기거나 아, 맨유가 시, 왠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요즘 긍정적인 이 예측을 했는데 오늘 왠지 골이 좀 많이 터질 것 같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뭐 당연히 저도 맨유가 이겼으면 하는 게 저의 생각이죠. 근데 예측은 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트넘의 선축으로 맨 뒤쪽으로 빼줍니다. 자, 오늘 그 비카리오 대 라모스 선방 경기도 굉장히 재밌겠죠? 오, 뭐해? 야, 이 새끼야! 이 새끼 돌았나, 이씨. 아, 진짜 돌았나, 이 새끼. 야, 뭐하냐? 뭐하는 거야? 아니, 어리버리를, 이거 뭐야, 이거? 야, 근데 오히려 다행이야. 왜냐면 이런 어리버리를 초반에 까서 이제 집중할 거 아니야. 아니, 뭐하는 거야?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하지만 크로스가 이상하게 올려버렸습니다. 예, 무한이 쪽으로 간 게 무한이 좀 무한하겠네요. 재미없네요. 자, 아직까지는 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그게 딱 맞는 말이에요. 자, 맨유가 좀 골을 넣어가지고 먹을 거 좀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경기가 조, 정말 솔직히 얘기해서 삼삼한 분위기입니다. 자, 사비 시몬스. 오! 오, 위험했습니다. 예, 히살리송이 머리 쪽으로 줬는데, 야, 자, 공격 한번 공격다운 공격 해봤으면 좋겠네요. 공격다운 공격. 지금까지 아주 삼삼합니다, 경기. 맨유 올 시즌 처음 전반으로 이십 분 이후 경기력 첫 슈팅입니다. 예, 그 전까지는 십오 분 안에 피엘 세 골을 넣었을 정도로 슈팅도 많이 때리고 골 넣은 숫자도 일 등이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는 경기가 안 풀립니다, 지금 토트넘 상대로. 어, 매과이어! 매과이어!
이거 뭔 크로스야? 아이고. 아, 참 이게 이거 잠이나 한숨 자고 와야 되나? 잠이나 한숨 자고 와야 돼. 이, 뭐, 뭐 하는 거지 오늘? 이거 뭐 하는 거지? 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잔치가 아니었네, 이 정도면. 예, 상당히 지금, 예, 이게 지금 지하 안반수 텐션이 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예, 예, 그냥 이거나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토트넘 어, 지난 시즌 맨유와 공, 공식전 사 경기 전승이고요. 어, 자 일단 공격. 어! 자, 가야지. 뒤에 빼고 도르구야. 크로스 좋다. 아, 좋아한데. 아마드. 아, 스펜스의 좋은 수비. 자, 쿠냐 주고 연계 한번 가나요? 일단 크로스 올려준 볼. 가! 나이스! 이게 바로 음뵈모! 자, 근데 음뵈모 세레모니가 어, 이거 뭐 간단하다, 쉽다 이런 모습 보여주면, 음뵈모가 시월에 지금 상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 엄청난 종횡무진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경기 이기면은 물론 다른 경기가 경기가 한 경기 적긴 한데 우리 이 등까지 올라갑니다, 실시간. 자, 이제 경기지. 그러니까 이거죠. 이게 이게 피엘이지. 그 전까지 뭐 한 거야. 이제 이제 좀 불, 불이 붙네. 그러니까 이게 한쪽이 무조건 골을 넣었어야 돼. 솔직히 맨유 팬 입장에서 맨유가 넣은 게 너무 다행이고 당연한 말인데, 아, 이제 이제야 좀 경기답잖아요. 사실 좀 빨라지면서. 자, 수비 잘해. 수비 잘해야 돼. 그렇지. 야, 누구야? 이 자식 봐라. 에브란가? 뭐지, 오늘 너무 잘하네. 와, 오늘 오늘 칭찬, 어, 칭찬해줘야 돼 진짜로. 자, 이러면서 전반전 경기 끝이 났습니다. 아, 전반전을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두 팀 모두 상당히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맨유는 골을 넣으면서 그래도 계속 공격을 하려는 모습이고, 토트넘은 오늘 경기 자체가 아예 안 풀리는 것 같습니다. 후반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전반전 삼십 분까지 잘 뻔했거든요. 사실상 거짓말하고 여기 침대 깔았잖아. 바로 코 골고 잘 뻔했는데 소문난 잔치에 아무도 어, 초대 안 받을 뻔했거든요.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토요일 메인 시간에 일단 맨유가 이기고 있어서 저는 좋습니다만 더 박진감 넘치는 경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이대로 끝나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쿠팡에서 여러분들 엠엘에스 하는 것도 아시죠? 지금 손흥민 선수가 제가 알기로 팔 강인가 진출했는데 계속 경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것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모림 패딩, 여러분들 제가 다음 주에 이벤트 좀 할게요. 여러분들 아모림 패딩하고 맨유 유니폼하고 뭐 공 같은 거 있으면 가져와서 여기 감스 방송만 보신 분들한테만 드릴게요. 자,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후반전은 경기 더럽게 재미없더라도 제가 억텐으로라도 텐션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전반전은 근데 진짜 이해 좀 해주십시오. 제가 텐션이 낮았던 게 아니라 경기가 진짜 전반전 개 씹노잼 of 노잼 of 노잼 of 개 노잼 of 씹노잼이라 진짜 재밌는 해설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로. 자, 반칙. 야, 반칙이잖아 이거는. 야, 이건 뭐야 이거 심판 씨. 야, 아니 유도를 했는데 씨. 자, 토트넘 좀 인간적으로 골은 안 넣었으면 좋겠는데 좀 날카로운 거 좀 보여주세요. 근데 경기 좀 재밌게 좀 합시다. 왜, 왜 그러세요 토트넘. 토트넘의 저 티오티 저 보이시죠 여러분들? 저기 우는 것 같아.
우는 것 같아. 아니 오늘 왜 그래? 엄청 잘하는 팀이잖아. 오늘 너무 못해 진짜 인간적으로. 아니 왜냐면 이게 맨유 상대로 골은 안 넣었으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보여줘야지. 나, 나도 좀 해설할 맛이 나지. 답답합니다 지금. 답답해요. 예. 자, 맨유는 지금 이대로만 가면 됩니다. 인지가 토트넘 그만 좀 깔아. 알겠습니다 형님. 그만 깔게요. 근데 너무 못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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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도르구도 그렇고 크로스가 올라오기 전에 차단하는 거 너무 감사해요. 야! 야! 와! 라메스야! 와! 이거는 야, 큰, 큰 거 하나 있다. 와, 이거 로메로 개 잘했는데 이거 야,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와, 이거는 아무리 정면이라도 갑자기 나오면서 이렇게 이거 이거 약간 뒷발로 조졌거든요. 와, 다행입니다. 라먼스를 믿습니다. 자, 페드로 포로와 사비 시몬스의 프리킥인데 직접 차기에는 조금 먼 것 같은데 찰 수도 있는 거리인데 어떻게 할지 중앙 쪽이라. 자, 맨유 입장에선 잘 막아야 돼요. 여, 여, 옆으로 좋습니다. 아, 이, 이런 식으로. 오, 라메스! 라메스! 와, 라메스! 라메스! 와, 라메스! 라메스 개 잘하네, 씨. 까딱하면 골로 들어갈 뻔했는데. 자, 이거는 라메스 선방이 맞죠? 자, 그리고 셰스코를 꺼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어찌됐든 우리가 빠른 역습이 안 되니까 크로스 올릴 상황이 많으니까 이거는 지금 황모림의 좋은 선택이죠. 크로스 올려서 우리가 좀 해보겠다. 왜냐면 크로스로 음뵈모로도 골도 넣고 좋은 교체죠. 차라리 빨리 가는 것보다 연계해서 사이드로 빼서 헤딩으로 가자. 예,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자, 최고의 감독도 시월달 감독상을 받았고요. 자, 역습 갑니다. 자, 사이드 쪽으로 음뵈모 이번에 왼쪽 어떻게 될지. 음뵈모 한번 해봐. 그냥 해봐. 사이드 들어간다. 도르구 됐어. 도르구 올려! 올려! 아, 진짜, 씨, 야, 야, 너 그냥 너, 너, 야, 도르구야, 너는, 너는 수비만 해라. 어, 안 되겠다. 억울한 척 하지 말고 불쌍불쌍 연배 그만, 그만 먹고 제발. 아, 옵사이드도 아니었는데. 아, 진짜 저 새끼는 진짜, 야, 야, 너 수, 수비는 잘했다. 자, 어, 잠시만요. 근데 지금 매과이어가 다리를 잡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매과이어를 왜 보여줬을까요? 계속 절뚝거립니다. 어, 부패! 아이씨! 아이씨! 허허. 야, 이거 아마도 패스 개질이었는데. 근데 좀 어려, 사실 좀 어렵긴 했다. 잡자마자 붙어가지고. 이제 토트넘이 이제 공격 개빡으로 할 거거든요. 제가 말했죠. 이거 비길 수 있다고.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 우리 이렇게 잘해놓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노팅엄 포레스트전은 우리가 지고 있다 따라간 거는 좋은데 지금은 우리가 노팅엄 포레스트의 그 느낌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 끝나기 전에 우리가 아마드가 넣었잖아. 반대로 우리가 먹힐 수 있다고. 이제부터 집중해야 돼. 자, 정보 십 분 뒤 극대노 예정인데 응 아니야. 응 안 먹혀. 응 안 먹혀. 절대 안 먹혀. 미안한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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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 너무 호일룬인데 방금 지금 작년 작년 시즌. 야, 세스코야 방금 호일룬 보는 것 같은데 작년 시즌 호일룬도 나가니까 잘하더라. 자, 맨유 이 위입니다. 십사에서 십이, 십이에서 구 위, 육 위에서 실시간 이 등!
맨유가 이 등이라니. 아 진짜. 야, 이대로 끝내자. 실시간 이 등이긴 하지만 와, 십오 졌다 진짜. 와. 아모림 명장 그동안 까서 죄송합니다. 아모림 명장 그동안 까서 죄송합니다.
야, 인지가 왜 그래? 정신 차려.
자, 어, 하지마 아모림 그 자세. 아, 냄새. 아, 씨. 아, 형님, 아우, 씨. 아, 씨발. 아, 뭐해? 아유, 테, 테라트 먹히냐? 야, 뭐해, 새끼야? 아니, 씨발, 지금 다 이겨서 이길 준비하고 있구만. 뭐해? 아, 뭐해, 미친 새끼들아, 진짜. 아, 진짜 뜬금없이 처먹히네. 아니, 이게 맞아, 갑자기. 아니, 무슨 테라테 먹혔어. 어, 씨. 아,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아, 이거 발 맞고 굴절됐네. 더리흐트 발 맞고. 아, 씨. 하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경기는 더 재밌어졌다. 보여주자. 보여주자. 맨유 이 대 일로 역전한 거 보여주자. 야, 이거 진짜 우리 한번 보여줘야 돼. 아니, 칼날을 날카롭게 갈라잖아. 그러니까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일 대 영으로 있을 때 이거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아니면 한 골을 넣고. 아, 오, 가자! 가자! 나이스! 셰슈코! 야, 이 개새끼야! 와, 씨. 아니, 실화냐? 아니, 이걸 처음 못 넣어? 아니, 이거 넣었으면 끝났잖아! 셰슈코야, 그건 넣었었어야지, 임마. 아모림 명장. 아니, 아모림 명장 그거 노래 저 따라하지 마세요. 아, 나 개창피하네, 진짜. 아니, 개쪽당했네, 진짜로. 아. 자, 셰슈코도, 예, 결국 빠집니다. 자, 일단 부상 당하지 마시고요. 아, 나, 나는 솔직히 말하면 지는 것도 당연히 짜증나는데 나는 비기는 게 진짜 계열받아. 이거 맞고 역상황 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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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맞고 한 번만 가봐. 맞고 한 번만 가봐! 오! 오! 와, 텔 저 새끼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와, 텔 존나 잘하네. 자, 이거 마지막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얼마 주려나? 차라리 오 분 줘가지고 우리가 좀 골 넣을 기회라도 주면 안 되나? 자, 이거 육 분, 아! 잠깐만요. 이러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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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안 돼. 야, 이거 이제 막아야 돼. 아, 이거 개빡인데, 이거. 조심해라, 조심해라. 조심해라, 온다. 아, 뭐해, 씨발! 뭐해! 뭐해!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 뭐해! 내가 조심하라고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얘기해! 몇 번을! 몇 번을! 오, 씨발, 진짜. 아니, 미친 새끼들 아니야, 진짜. 아니, 다 이긴 경기를, 씨. 아, 아니 이 경기를 지냐 진짜. 어, 토트넘 진짜 못했는데 오늘. 와, 히살리송 이거를 머리로 바꿔버리네. 와, 야 오도베르 쟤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 야 마지막 진짜 공격해 공격해. 아, 나 진짜 개 짜증나네 진짜. 아, 아, 아 아모림 명장 이거 존나. 아, 나 진짜 개창피하네 진짜. 아, 시간 되돌리고 싶 진짜. 근데 채팅창 개 열받는 게 계속 조용히 있다가 무조건 토트넘 골 넣을 때만 나와가지고 거의 두더지 게임처럼 나와가지고 놀리는 게 개열받네. 거의 디그다처럼 등장해가지고. 아모림 명장 그만하라고! 이씨! 아 근데 진짜 마지막 모르긴 해. 진짜 솔직히 말하면 비길 수도 있어. 이거 모르긴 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뭐해 심판. 아씨. 아니 지가 토트넘 수비수야 뭐야. 왜 끊어 저거를 중앙에서. 아 저거 발, 아 좀 위치 좀 제대로 했어. 당신 맞고 지금 공격 제대로 안 됐잖아. 야 진짜 한 골 동점골이야 넣어라. 피기기라도 해라. 맨무 가자 맨무. 야 맨무 가자. 자, 자 왔습니다. 라메스 라메스 골 라메스 골 라메스 골 제발 라메스 골 제발. 골키퍼까지 올라왔습니다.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오, 와 씨발. 와 nice nice 씹어졌다. 와 오케이. 와, 와 경기 미치겠네. 와, 와, 어 nice. 어 오케이. 아 여기서 끝까지 봐야 돼. 와 도파민 미쳤다. 처음부터 경기 이렇게 하지. 아 근데 비긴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지, 지지만 않으면 돼. 지지만 않으면 돼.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대 이로 또 비깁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근데 진짜 졌으면 진짜 멘탈 개 나갈 뻔했는데, 예, 그나마 다행입니다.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 막판에 진짜 살 떨렸다. 살 떨렸어 진짜. 어, 정말 진짜 제가 봤을 때 이게 이게 축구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진짜 뭐 보면서 이길 뻔한 게 지금 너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안 진 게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나마 마지막에 또 더리흐트 너무 감사드리고 잠깐이었지만 이 등 찍먹해봐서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 주는 A매치가 있고 그 다음 주로 미뤄지는데 오늘 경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다음 주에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